시장도 안 좋고 그래서 걱정거리도 참 많습니다. 이항영 위원 좀 연결해보죠. 이항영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네. 아, 오늘까지 팔 거래일째 외국인의 매도세가 상당히 좀 무섭, 무섭습니다. 오늘은 이제 선물도 상당히 좀 많은 규모로 순매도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질지 또 이 선물 매도는 또 어떻게 봐야 하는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그 외국인의 매도가 심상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요. 제가 지난주에 이번 한 주간 정말 험난한 한 주가 될 것 같다고 얘기해드렸는데요. 말을 하면서도 아주 그래서 그렇게 좀 안 됐으면 하는 생각 갖고 있었는데요.
음.
아, 월요일부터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몇 가지 포인트를 다시 한번 잡아드려야 되겠는데요. 어, 우리가 쉬는 동안에 뭐 그리스가 어떻게 됐건 간에 어, 그 달러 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죠. 아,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삼 원 구십 전 정도가 엔디에프에서 올랐는데 오늘은 웬걸요 십 원 이상 올라가는 상황. 아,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 어찌 보면 신경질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많은 분들 이런 얘기를 또 하는 얘기를 저도 뭐 증권사에서 하는 얘기 들었고요. 뭐 다른 티비에서도 하는 얘기 들었습니다. 외국인이 팔 만큼 팔았으니 이제 뭐 다, 다 팔았다 하는 시각이 많았죠. 지난주 이천백 밑으로 왔을 때 이천백이면 저점이라 얘기한 증권사 몇 군데 있습니다. 유명 증권사 몇 군데 있었는데요.
음.
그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 외국인은요, 살 때도 마찬가지, 팔 때도 마찬가지. 쉽게 얘기하면 방향성만 잡히면은 뭐 무진장 사고 무한대로 팔 수 있다라고 보셔야죠. 물론 물건이 정해놨다는 시각은 잘못됐습니다. 아, 지난주에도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차거래도 있을 것이고요. 공매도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스갯소리로 찍어서도 판다는 건데요.
예.
그만큼 시장은 그 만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또 어떤 분도 이런 얘기하는 얘기 저도 직접 들었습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간다는 얘기인데요. 그것도 약간 논리적으로 맞지 않죠. 그 가격 조정이 끝나고 기간 조정 가는 건 뭐 교과서적으로 맞는 얘기인데요. 어, 그 지수 지금 한 칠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오늘 많이 빠져서 그렇죠.
음.
어, 지난주까지는 오 퍼센트 남짓 빠졌거든요. 칠 퍼센트가 엄청 많이 빠졌냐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답이 없고요. 그러면 실제로 많이 싸냐 그러면 여전히 피알이 십 배가 조금 넘기 때문에 저는 십 배 넘는 경우는 뭐 평균 정도 우리나라 시장이었기 때문에 이게 뭐 저평가라고는 제가 감히 말씀 못 드린다라는 정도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 어찌, 어떤 이유를 갖다 대건 간에요. 어, 외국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기분 나쁜 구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좀 공격적으로 주식을 사야 할 비중을 늘려야 할 포인트를 잡기는 좀 지금 당장 힘들어 보이는 거고요. 기존에 그 자동
어, 그 뭐 거의, 네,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예.
왜냐하면 자꾸 그, 그, 그 지수대로 보면 이천이백 몇십부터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뭐 이천백오십이면 많이 떨어졌다, 사야 된다.
네.
뭐 이천백삼십이면 떨어졌다, 사야 된다.
음. 그렇죠.
이천백이면 사야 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떨어졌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가 올라가고 확인하고 사야 돼요. 자꾸 너무 박스권에 자꾸 생각을 하셔갖고 저점 매수, 이거는 돈이 잘 안 되는 판단입니다.
그렇죠. 올라가는 요인들이 먼저 좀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고.
자동차 그 산업 자체에 대해서는 일단 좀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보셨는데 이게 참 유성기업 사태가 터지면서 일단 지금 현대기아차 당장 내일이면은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 그 생산에도 좀 영향이 미칠 거라고 합니다. 완성차도 오늘 뭐 현대기아차 사 퍼센트씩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위원님은 지금 당장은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어, 그, 다, 전부 너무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차를 충분히 이미 그 비, 비중에서 갖고 계신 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어, 현, 전체적인 주, 주식 비중을 줄여오신 분이라면, 쉽게 얘기해서 오늘 이 문제 때문에, 유성기업 때문에 현대차, 기아차를 파는 것은 전 잘못됐다고 보고 있고요.
예.
지금은 그 이미 줄여본 상태에서 그냥 갖고 가셔야 된다고 보고 있고, 우리 아침부터 말씀드렸는데, 동적 과장부터요. 현대기아차 없는 분이라면 오늘 사야 되는 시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유성기업이 오늘 상한가, 이건 뭐 논리적으로 전혀 뭐 설명력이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음,
내일 뭐 또 상한가, 점 상한가를 어떻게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그건 뭐 비논리적으로 뭐 누가 설명할지 모르겠지만은요. 저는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것이고요. 현대 기아차가 없다 그러면 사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 반대로 있는 사람들은 지금 이 유성기업 뉴스 때문에 팔 거는 아니고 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다.
아, 팔 건 아니죠. 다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전체적으로 줄여왔다 그러면 그냥 갖고 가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체적인 이제 시장 비중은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현재는 한 주식 비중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해두고 계세요?
네네. 저는 오십 퍼센트 정도만 가장 적당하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이천구십도 뭐 또, 또 내려왔는데요.
예. 음.
정말 보수적이신 분, 나는 정말 주식이 정말 그, 정말 탄력적으로 하신 분들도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뭐 갖고 가셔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제 기준으로 제 성향이라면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주식하신 분이라면 갖고 계시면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음.
근데 문제는, 에, 오히려 그 백 퍼센트 안고 떨어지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것이고요. 오히려 또 무리해서 계속 주식 비중을 늘려오신 분이 계실 겁니다. 떨어지는 와중에요. 뭐 누구 얘기를 듣건 본인이 판단하실 건 간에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 지금 단기간에는 솔직히 좀 답이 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적정하게 그리고 최소한 뭐 주식시장을 떠날 것 아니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보유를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죠.
네.
이항영 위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